혹시 기초연금이 갑자기 감액되거나 탈락하셨나요? 아님 그럴까봐 걱정이 되시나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제껏 헛갈렸던 탈락 기준과 이후의 대처 방법을 확실히 아시게 될 거예요. 똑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감액 누구는 탈락되는 이유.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탓으로 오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진짜 범인은 따로 있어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힘이 됩니다. 범인은 바로 소득인정액. 소득인정액이 뭔지 모르면 평생 손해볼 수 있습니다. 소득인정액은 소득과 재산을 모두 더한 금액입니다. 2025년 기준 단독가구 228만 원. 이 금액 넘으면 탈락입니다. 부부가구는 364만 8천 원까지. 여기서 국민연금은 하나의 항목일 뿐입니다. 국민연금이 월 51만 4천 원을 넘으면 감액이 시작됩니다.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길어서 급여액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최대 50%가 감액됩니다. 그런데 연금이 적어도 재산이 많으면 탈락할 수 있어요. 재산이 소득으로 환산되기 때문입니다. 집, 예금, 자동차 모두 소득인정액에 포함됩니다. 특히 고급 차량 고액 예금은 치명타예요. 실제 사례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김 씨는 국민연금을 많이 수령하지만 재산이 적습니다. 이 경우 감액은 있지만 수급이 가능합니다. 연금이 많아도 재산이 적으면 안전해요. 이 씨는 국민연금 수령액은 적은데 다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이 씨는 탈락됩니다. 재산이 소득으로 환산돼 선정 기준을 초과했기 때문이죠. 정리하자면 재산이 더 큰 변수입니다. 그럼 국민연금 안 내는 게 유리할까요? 절대 아니에요. 이건 위험한 생각입니다. 국민연금은 평생 받는 핵심 노후소득입니다. 기초연금은 보조적이고 국민연금이 메인이에요. 둘 다 최대로 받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미 감액이나 탈락 통보 받으셨다면 첫째, 즉시 재산정을 요청하세요. 소득과 재산 자료를 다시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금융재산 변동을 놓쳐서 감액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예금 줄었다면 반드시 신고하세요. 둘째, 공제 항목이 빠진 건 없는지 확인하세요. 근로소득은 112만 원 공제 가능합니다. 기본재산 공제액도 반드시 챙기세요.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공제됩니다. 셋째, 가구원 변동사항도 체크하세요. 배우자 소득, 자녀 지원금도 모두 반영됩니다. 가구 구성이 바뀌면 소득 인정액이 크게 변동돼요. 핵심은 왜 감액됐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국민연금만 볼 게 아니라 전체 재산 상황을 봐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노후 종잣돈이 아닙니다. 최소 안전망이자 보조금입니다. 부당한 감액이라 생각되시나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물어보세요. 복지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1355로 문의하세요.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정확한 소득인정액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한 재산정 3단계 꼭 실행하세요. 소중한 노후소득 놓치지 말고 챙기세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